나르 상대로 하면 돼 이제 AD. 어떤데?
나르 상대로.
안배사 한번 가보든가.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잠깐만, AD지?
올라프 해도 돼.
올라프 열리긴 했다.
올라프 말고 AD 중에서 안배사.
안배사 가자.
주세요.
안배사 가자.
안배사 가자.
근데 방금 전에 플로린이 안배사 하자고 했을 때는 아니라고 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제가 한 번씩 그러더라고. 내가 코그모 밴하지 말라고 하니까 코그모 밴한 다음에 그렇게 하더라고.
강소연!
일부러 자기 생각인 척 얘기하려고 하나봐.
아니 생각이 잠깐 바뀌었나 보죠.
그래 바뀌었나봐.
연수야, top에 그거 소연아 울지마. 또 그래 쟤. 아 미안해 미안해.
소연이 이거 미안하다 또 울어.
연수야 적당히 좀. 어제 오늘 안 그러기로 했잖아.
네. 아니.
강소연 아니야?
어니북이라고 말했어. 그냥 어니북이 좋아한다고.
아 아니
우리가 잘못 들었다. 우리가 잘못 들었다.
아니가 아니라 어니북이가 좋다.
근데 이거
<laughs>
남이 안 했죠 우리.
네, 안 했어요.
남이 한번 가져가 보죠.
오케이, 남이 좋다. 남이 보고 싶다.
잠깐만요. 잠시만요. 여보세요?
응?
아, 나 순간 끊겨 들렸어.
아, 전화를 왜 받아? 밴 픽 중에 남이 선택해 빨리.
아니 그게 아니라
뭐해?
우리한테 소리 들리는 거잖아.
전화가 아니라 나 디코가 순간 나한테 끊겨 들렸다고.
아, 디코, 죄송해요.
전화 아니라고.
아, 미안합니다.
강수야, 너 왜 소연이 질투해?
아, 나 왜 이렇게
둘이 아 오늘
그래.
나 왜 이렇게 toxic하냐?
너만 잘해야 되는데 소연이도 잘하니까 질투나?
예, 강소연님 미안합니다.
아 저 녀석.
아, 미안합니다.
아유.
그러니까 아 영광을 나눠 먹으니까 질투나나 봐.
아니 나는 플러리님이 하루라도 안 저러면 불안해. 난 제발 그래줘.
오히려 맞아. 오히려 불안할 수 있어. 원래 이런 거야 나는.
나는 제발 플러리님 계속 그래주세요.
맞아.
안 그러면 어디 아픈가 싶어.